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살리시길 원하셔서 하나님의 독생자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알면서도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코로나로 게으르고 나태했던 저희들의 심령을 4일간의 심령부흥회를 통하여 회복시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가난하고 힘들었던 지난 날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것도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였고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길에 빛이 되시고 구원자 되심을 믿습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날마다 믿음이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이면 기도하고 헤어지면 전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100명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모든 가정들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연로하신 부교님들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바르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셨으니 우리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실 사관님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며 가정이 건강하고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